<laughs> 아니, 아우, 아니 그냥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이거 맞아? <laughs> 아니, 이걸 나갈 수가 있다고? 아, 야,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겠어. 아, 여기 있긴 하네. 아니, 나 어디, 야, 씨, 잠깐만. 안 보여요. 아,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. <laughs> 그냥 아예 안 보이는데요? 야, 진짜 아예 안 보임. 그냥 구조물이 안 보임. 기회창이 문제가 아니고. 그냥 어디 가다가 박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어두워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우, 이거 너무 안 보인다. 아우, 야, 잠깐만. 아우, 이거 뭐가 진짠지 가짠지를 알 수가 없네. 이거는 오케이, 가짜고. 아, 나 이거 주사기도 없어. 잠깐만. 아이씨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대충, 오케이, 어떻게. 아, 아니, 그냥 살인마 안광도 안 보여. 아니, 비타민 A의 문제가 아니. 씨, 그냥 안 보인다고. 뭐야? 교환도 못했어? 아이고. 어쩐지 개 시끄럽더라. 와! 와, 까비요! 아이고, 가스헤븐이구만? 그래, 큰 집이나 같이 돌리자. 여기 큰 집이구만. 아, 씨발, 링이야. 아, 불멸 있어.
나이스! 뭐야! 으악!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여기 어디고? 여기 짝집 같은데 뭔가 느낌이? 아, 근데 짝집 돌리고 있다. 잠깐만, 여기 가자, 여기. 요거는 아마 진짜일 거임. 몰라, 돌아! 어? 질러봐! 여기 트레일러 쪽인데? 오케이, 여기 저 11, 11, 아우, 야, 이거 맞았다. 아이고, 야, 프랭클린 뭐니? 여기 어디세요? 아, 야, 내 거 후레쉬, 잠깐만. 아, 뭐야, 똥디킷 맛없어. 잠깐만. 오케이! 내가 이거 돌려줄게. 걱정하지 마. 원감은 없을 것 같거든요? 그래도 조율력기랑 프랭클린이랑? 퍽이 아마 모자랄 것 같은데? 아니면 그 와중에 원감 꼈을라나? 힐 한번 받아보고. 야, 근데 우리 여기서 힐하면 안 되긴 해, 사실. 위치가 다 보이고 있는데? 생각해보니까. 아, 제 머리 뜨겁네. 미안. 아이고, 나 살리러 가야 될 것 같아. 한 명 어그로라. 오케이. 돌아. 슛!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 세 번! 따라오지 말라고, 따라오지 말라고! 따라오지 말라고! 따라오지 마! 오케이, 우리 단어 개꿀. 오케이, 이거 어떻게 넣었냐, 진짜? <laughs> 오케이. 후레쉬가, 이거는 후레쉬가 특효약이구만? 이게 길을 밝혀준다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후레쉬로 쏘면서 가야 돼. 내가 볼 때. 그냥 일단 발전기 돌리고 어그로 오면은 판자 내리고 후레쉬 쓰고 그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. 그렇게 하면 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함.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저 이거 발전기 저 이거 어디냐 여기. 맵 끝에인 것 같은데? 아! 이거 어디세요?
아, 여기 큰 집이구나. 오케이, 무음모드 on. 잠깐만. 아, 여됐다, 여됐다, 여됐다! 아, 씨. 야, 발전기 많이 돌렸다, 얘들아. 발전기 지금 내 것도 지금 저만큼 돌아갔거든? 아닌가? 한 60% 돌아갔. 아, 허리야. 와, 나 얘 레거신 줄? 나 힐 한 번만. 너가 맞아! 아, 슈발 나왔잖아. 아니, 뭐. 일단 여기 돌면 되긴 해. 아! 으아! 잠깐만! 아니, 야, 거리 가늠이 안 돼. 아, 씨, 아니, 대략적으로 좀. 아, 이 가짜 판자인 거 알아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가 아니고, 잠깐만, 엿됐어. tunneling 하잖아, 지금. 이거 진짜 판자인가? 이거 진판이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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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짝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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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판도 진짜? 아! 아, 진짜. 아니, 씨, 안 보여, 그냥. 아니, 소리로 판단해. 아.